여러분 안녕하세요. 래빗입니다. 반갑습니다. 2025년 6월 18일 통영 자전거 여행 2일차입니다. 오늘은 통영의 작은 섬 미륵도를 자전거로 함께 여행해 보려고 합니다.
토영 이야기길이라고 하네. 통영이라고 안 하고.
응.
출발.
근대 문화유산 등록, 근대 문화유산 등록 201호.
해저 터널을 지나갑니다. 당신 앞에 가.
껌껌해 보이지도 않아. 지금 나올라나?
지금 나오는데 나는 이거 올렸어.
통영에서 미륵도로 이어지는 길은 통영대교와 충무교가 있지만 저희들은 자전거로 해저터널을 가보고 싶었습니다.
오,
통영과 미륵도를 잇는 해저터널은 1932년에 만들어졌으며 동양 최초의 해저 구조물이라고 합니다. 길이 483m, 폭 5m, 높이 3.5m, 해수면 최대 10m 깊이 규모입니다.
해저터널 통과.
자전거로 이 터널을 지나가는 느낌은 마치 시간 속을 통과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게 뭐 어디라고요?
미륵도.
열로 갑니까?
왼쪽으로 가야지.
어?
왼쪽으로 가야지.
왼쪽?
안 그래?
잔잔한 아침 바다와 이른 햇살을 따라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미륵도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나와.
저희들은 미륵도 해안도로를 찾아 나왔습니다. 바다를 왼쪽으로 돌기 때문에 가능한 왼쪽 길로 왼쪽 길로 가보겠습니다.
걸어갈 것도 아니고 자전거로 가는데 뭐 걱정해. 송호조선, 해송마을, 동양마리나.
통영관광정보센터까지는 바다가 거의 보이지 않는 길이었습니다. 저희들이 놓친 길도 있었고 차도와 함께 달려야만 하는 길도 있었습니다.
통영 관광정보센터래 여기가.
이렇게 가면 저 뚜껑 나가는 거 아니야?
지금부터 제대로 된 힐링 라이딩을 해보겠습니다.
그럴까?
이게 리조트잖아. 나가야 되겠네.
방파제와 무지개 색이 예뻐서 멈추었는데요. 이곳이 바로 금호리조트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통영국제음악당이 있습니다. 금호리조트에서 도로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바다를 끼고 돌아가면 거기서부터가 삼칭이해안길입니다.
뭐야?
여기는 끌봐야 되겠네.
아,
살살 밀고 가 있어 어쩔 수 없다. 저쪽은 더 못 갑니다. 지금 완전 막아버려가지고.
갈 수 있어?
오실 때 2시간 이후에 오십시오. 그럼 저 문이 열려야 될 겁니다.
아, 그래요? 2시간 이후에 한산대첩 길 안내도. 여기 길 되게 예쁘다.
삼칭이해안길. 이 길은 바다와 가장 가까이에서 달릴 수 있는 최고의 구간입니다. 해풍이 얼굴을 스치고 파도 소리가 리듬을 타며 귓가를 간지럽힙니다. 푸른 바다, 반짝이는 물결, 그리고 길게 이어지는 해안길. 이 길을 달리는 것만으로도 오늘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어쩌 음악까지 나와. 음악은 왜 나오는 거야? 누가 틀어주는 거야?
통영국제음악당 옆을 지날 때에는 감성적인 클래식이 은은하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여행 중 만나는 예술은 우리의 감정을 조금 더 여리게 만듭니다. 코너를 돌 때마다 새롭게 펼쳐지는 바다 풍경, 섬들이 어우러진 수평선, 그리고 그 위를 떠다니는 물안개. 이곳의 풍경은 정말로 그림처럼 아름답다는 말 외에는 달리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있잖아.
이런 냄새라기보다 이 어부들 말 냄새 나는 동해바다 같아.
페달 놓으면 돼, 페달.
통영 낚시 등대입니다. 등대와 주변 섬들의 어우러진 풍경이 멋있어서 잠시 멈췄습니다.
아, 그걸 찍는다고? 이야, 그냥 갔어.
와, 물안개 봐, 물안개.
그냥 갔어.
이야.
이야, 이건 뭔 섬이야?
이게 사람 사는 동네야 또.
외돌개야? 야, 저 앞에 저 진짜 외돌개야? 우와, 여기 강원도야? <laughs>
야.
너무 멋있어. <laughs> 집에 가기 싫어. 집에 가기 싫다. 여기서 사진 찍어?
어.
진짜 집에 가기 싫다. 씨, 그늘에다 자전거 대놓고 여기 뭐라 써져 있다.
해바라기 전망대.
해바라기 전망대. 아, 이 올라가면 해바라기니까 올라가 볼까?
아이씨, 올라가 이제 저 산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거기 해봐. 아, 거기서 해 뜰 때 보는 거야. 해 뜰 때 보는 거예요.
아, 일출. 막상 닥쳐봐.
들고 와야지.
<laughs> 까마득하지.
어디 될까?
지금 우리 몇 킬로 왔어? 한 7, 7킬로, 7, 8킬로 오지 않았을까?
8.9km, 9km.
그래, 8.9킬로 끌고 가야 되잖아.
저는 고향이 제주도이지만 솔직히 이 미륵도의 삼칭이 해안길은 제주도보다 더 좋습니다. 바다와 수평선의 병풍처럼 펼쳐진 섬들, 그리고 기암 괴석들까지 상상할 수 없었던 자전거 길입니다.
그러게.
이 길에 끝이 있다는 것이 아쉽습니다.
아씨, 커피 끓여 먹는 장비 갖고 와서 끓여 먹고 가도 운치 있을 뻔했다. 아, 이런 전망이 펼쳐질 줄은 몰랐지. 그지? 강한.
아까 맛보고 그래 있더라고.
야, 여긴 어촌 마을이야. 엄청 아늑해. 정겨운 마을이야. 깨끗해.
배 100개
여기는 태풍 불어도 반대 방향이라 피해가 없겠다.
거기 또 와도 이렇게 배, 저 바빠져라고 돼 있잖아.
웬 초가집이 있지?
아지랑 야시장이네 이게. 이것도 자전거 도로가 있고 신기네. 아니 이거 진짜
와, 한눈 팔면서 라이딩하긴 또 처음이야. <laughs> 내가 거의 못 보고 앞만 보고 다니는 사람인데 막 한눈 팔면서 가고 있어. 자전거 도로 끝.
자전거 타면 돼.
여기는 숙박시설이야? 왜 다 초가집촌이지?
그러니까 호텔 객실촌이네.
와, 이게 호텔이야? 조용해야 되겠네. 너 여기 너무 좋다. 이쪽이야. 오씨, 여기 우리 여기서 1박 해보자 한번. 이런 데서 그냥 1박 해보자.
아, 그런 소리
야, 씨, 앞에 이거 저 야자나무도 너무 잘 갖고 놓은 거 봐. 와, 씨, 여기 조경하는 사람 감각 있는 사람인가 봐.
정확한 명칭은 통영 한산 마리나 호텔 앤 리조트입니다. 숙박은 안 해봤지만 호텔의 상상을 깨는 정말 멋있는 곳인 듯 합니다. 이런 곳을 보니 굳이 해외여행을 갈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대한민국 구석구석 다 돌아본 후에 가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더 가봅시다.
그 해안도로 쭉 따라 가, 이제.
그래? 와, 여기 완전 포구인데? 어디까지 포구가 이어지는 거야?
그 건너는
강정천처럼 천이랑 만나는 포구인가?
그런가 봐.
그러니까 여기는 민물인가 보지?
아니, 바다에,
바닷물이 여기까지 오고.
거기가 민물이지, 이제.
차가 많진 않아도 차가 있네. 아, 여기가 이제 민물하고 바닷물하고 딱 만나는 지점이네. 근데 물이 빨개 왜?
물이 빨갛잖아.
철 성분이 많은가 봐, 물에. 사금도 있으려나? <laughs> 취사 금지지만 싸갖고 오는 건 먹을 수 있지. 요새는 있잖아, 어느 공원이든 취사 금지야. 그래서 붙였나 봐. 상식이야, 상식. 취사는 안 돼. 진짜. 야. 끝?
앞만 보고 다녀?
영운항입니다. 힐링 라이딩 길은 여기가 끝입니다. 길을 멈추고 고개를 숙여 바다를 바라보며 이곳을 다시 꼭 찾아오겠다는 다짐을 마음속에 새깁니다.
차도를 넘어 uphill과 다운힐을 반복하며 미륵도를 한 바퀴 도는 코스도 있겠지만 그 길은 다음을 기약해 봅니다.
여기 대한민국 어촌마을이 약간 독일 느낌 나는 것 같아.
독일 마을도 있어. 어딘가에.
있어, 있어. 남해 쪽에 있어.
여기도 남해라고요.
아, 그렇지. 여기는 남해 중에서 미륵도 섬으로 들어온 거고, 그 한산 마리나 리조트네. 정확한 명칭이.
안에서,
호텔급 리조트인가 봐. 호텔 and 리조트인 거 보니까.
안에서는 이제 끌고 가야 되니까.
맞아, 여기는. 그런 건 지켜줘야지.
호텔 안에서.
야, 돌담에 초가집이야. <laughs> 제주도 사람이 하는 건가?
여기서부터 내려서 이동하세요. 하잖아.
응. 야, 조경 끝내줘.
강진이가 우습게 봤던 초가집.
우습게 보진 않았어. 정겹게 봤지.
근데 초가 아니야, 초가가.
아, 물론 그렇지. 근데 아까 멀리서 봤을 땐 이 초가집이 왜 있지?
응.
카페인가? 이랬거든? 근데 딱 들어오니까 느낌이 벌써 확 다르잖아.
수영장도 있고.
1시간 20분. 35,000원.
35,000원이야?
어. 금토는 4만원.
아, 선셋 투어도 있고.
서머 스노클링.
그건 60만 원이고. 스노클링 우린 못하고.
한산도 투어가 40만 원이네.
아, 단독 투어가.
아, 단독 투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안 섞이고 우리 가족만.
딱 그.
여기서 보니까 아까 저 조그만 섬은 저렇게 조그만 데 떨어져 있네. 근데 왜 저기 하나 뚝 떨어져 있지? 그지?
여러 번 이렇게 이렇게
이거 삼형제인가 봐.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저기 떨어져서 하나 있고.
이게 아빠, 엄마, 애기.
그런가? <laughs> 여기 뭐 전설이 있을 것만 같은데. 저 자전거 따라가면 되겠다. 있어? 오, 진짜? 그러네. 통영 해상택시. 야, 진짜. 정자도 있네, 여기. 뭐야, 이건? 계단 또 올라갈까? 아까 우리 어디서 길 잘못 들어서 이 길 놓쳤지? 아까 갈 때 어디서 길 잘못 가서 이 길 놓친 거잖아.
해저 터널만 찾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 길 몰라도.
그렇지. 이 해안선 따라 가다 보면 해저터널 나올 수밖에 더 있어?
오늘은 통영 미륵도에서 영운항까지 왕복으로 달렸습니다. 멀리 보이는 섬들과 부드럽게 흐르는 파도, 섬에서 섬으로 이어지는 시선 속에 잠시 모든 생각을 내려놓았습니다.
아까 이 길 안 갔는데.
오전의 안개가 천천히 깔리며 풍경은 더욱 몽환적으로 변해갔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바다, 그 위에 떠있는 작은 섬들. 마치 꿈을 꾸는 듯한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바다와 하늘이 맞닿은 그 경계에서 나는 다시 한번 느낍니다. 대한민국은 이렇게도 아름답고 여행은 언제나 옳다는 것을요.
팔딱팔딱. 어디 갔어? 응? 이 안에서 먹어요?
이게?
아, 10,000원짜리 하나 더 준다고?
통영에 왔는데 싱싱한 회를 빼놓고 갈 수는 없겠지요.
아, 둘이 못 다 먹어.
통영 활어시장에 들렀습니다.
둘이 못 먹어, 못 먹어.
아, 여기?
응, 이거 그냥 먹을까?
그래요.
응.
예, 감사합니다.
그, 저기 뭐야, 차림비는 얼마씩 해요?
두 사람입니까?
예.
예.
두 사람에는 5,000원입니다.
아, 매운탕은 또 추가?
예, 한 사람당 5,000원.
한 사람당 5,000원이니까.
5,000원. 매운탕은?
매운탕은 별도고 고기밥은 1,000원이에요.
그러니까.
회는 싸고 싱싱했습니다.
우럭. 자, 글쎄요. 우럭, 자연산 우럭 어떻습니까?
이제 대전으로 돌아가는 길. 떠나는 발걸음이 아쉬워 광도천에 잠시 들렀습니다. 광도천 수국길. 6월 21일부터 축제가 예정되어 있었지만 꽃은 아직 피지 않았습니다. 기대가 살짝 빗나갔지만 그 또한 여행의 일부겠지요. 근처 카페에서 아보카도 커피와 코코넛 커피를 마시며 잠시 숨을 돌렸습니다. 마무리를 위한 따뜻한 위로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1박 2일 통영 자전거 여행을 마칩니다. 하지만 여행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통영 미륵도를 자전거로 달려보세요. 그 길 위에서 분명 자신만의 아름다운 순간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굿바이.